아, 나 몸이 안 좋아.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? 이거 아주 단골 표현이죠. 나이가 좀 들고 나서부터는 몸이 안 좋은 날이 너무 많아요. 좀 슬프지만. 자, 그때 몸이 안 좋은 이게 문제인데 이 재밌는 표현 하나 익혀두시면 됩니다. Under the weather. 자, under the weather 이라고 하면 직역을 보면 날씨 아래죠. 사실은 bad weather, 그러니까 나쁜 날씨 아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몸이 안 좋은 이런 말이에요. 이게 항해시대 때 아주 오래전에 거기서부터 유래된 말인데요. 날씨가 안 좋으면 배가 막 파도도 치고 그러니까 꿀렁꿀렁 하면서 선원들이 멀미도 하고 몸이 안 좋죠. 그래서 나쁜 날씨 아래에 있다. 그래서 under the weather 하면은 굉장히 몸이 안 좋은 이란 말이에요. 근데 나 좀 몸이 안 좋아. 약간은 a little. 느끼고 있다. 느끼다는 feel 인데 이거를 지금 느끼고 있는 거니까 진행형 비동사 플러스 ing 써서 현재 진행형으로 나타낼게요. 자, 그래서 나 몸이 좀 안 좋아. 영어로 이렇게 말합니다. 같이 읽어볼게요. I'm feeling a little under the weather. 뭐라고요? I'm feeling a little under the weather. 한 번 더. I'm feeling a little under the weather. 여기서 경우에 따라서 a little은 빼셔도 되고요. 뭐 feeling도 빼시고 I'm under the weather 이렇게 써보셔도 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아래 댓글로 I'm a little feeling, I'm feeling a little under the weather. I'm feeling a little under the weather 라고 남겨주세요. 그럼 good job! Bye bye!